안녕하십니까. 중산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.
아, 예. 무슨 일이신데요?
여기 대학원 화학과의 물품 구매 내역 좀 확인하려고요.
언제 걸로요?
지난달에 실험용 백린 구입하셨던데.
지난달이요?
예.
잠시만요. 화학과에서 17일 날 구매했습니다.
어디서 무슨 실험에 사용됐는지 알 수 있나요?
권지혁 교수님 팀에서 구입하신 건데 사용은 아직 안 했네요.
확실합니까?
네. 내역서 뽑아드릴까요?
예, 백린에 관한 거 전부 좀 뽑아주십시오.
예. 저기 이거 경포시 택배폭탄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?
누가 그래요?
아니, 누가 그런 건 아니고.